자, 오늘은 그 오스왈드 스미스의 내 안에 갇힌 하나님에 나오는 제6장 구원의 길에 대해서 나눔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경에는 넓은 길이 나오고요. 좁은 길이 나오죠. 구원의 길은 좁은 길에 이제 좁은 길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넓은 길은 그러니까 지옥을 말하죠. 사단이 지배하는 곳, 죽음이 있는 곳, 유죄 판결을 받은 곳, 그 다음에 방주 바깥이 되겠죠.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곳, 그 다음에 이집트의 장자들은 다 죽었잖아요. 그거를 의미하고 죽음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좁은 길로 표현되는 곳은 천국이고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곳, 무죄 판결을 받는 곳, 방주 안. 그 다음에 이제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문설주에 피가 발라져서 그 죽음이, 사망이 건너가는 곳, 사망이 넘어가는 곳을 이제 좁은 길, 천국, 방주 안 이렇게 이제 성경에 표현이 되어 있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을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라. 히브리서 2장 3절. 악인이 음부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열방이 그리하리로다. 시편 9편 17절. 이 피가 생명을 위해 속하게 하였나니 레위기 17장 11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출애굽기 12장 13절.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것이 되나니. 야고보서 2장 10절. 그가 오시면, 성령이 오시면 그가 세상 사람들의 죄에 대해 깨우쳐 주실 것이다. 그 다음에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요한복음 16장 9절.
구원을 얻기 위한 선한 행실, 이것은 구원을 얻는 방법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어떤 사람들은 막 대못이 박힌 침대에서 고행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침묵 서약을 하기도 하고요. 숯불 위로 걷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손을 쳐들고 내리지 않고 손을 쳐들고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갠지스강에서 몸을 씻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막 거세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뭐 면죄부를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고 면벌부 그걸 이제 사거나 팔기도 하고요. 이런 종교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 나와 있죠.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은 행위로, 공로로, 우리의 공로로 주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영원한 생명은 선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거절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방법은 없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나와 있고요. 이제 성경에 뭐라고 이제 나와 있는 이야기가 있냐면 바리새인과 세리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세리는 두 사람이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바리새인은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 내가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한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이제 자랑을 하잖아요. 자기는 십일조를 하고 이렇게 율법을 지키고 이렇게 경건하게 산다, 거룩하게 산다 이러면서 자기 행위를 나타내거든요. 그리고 세리는 뭐라 그러냐면 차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이러면서 가슴을 치고 그러죠. 그런데 이제 내려오면서 누가 의롭다 하심을 받냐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거든요. 이 말씀이 왜 나타나 있냐면 구원은 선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이야기가 나타나 있죠, 성경에는. 그래서 행위가 구원의 공적이 되지 못한다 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세리 이야기를 성경에서 하고 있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4장 12절. 그래서 아들을 주셨죠. 사실은 그 선물로 아들을 주셨죠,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물로 주어진 것을 그 인간이 자랑하는 것을 너무 싫어하세요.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에베소서 2장 9절. 은혜는 공적과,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공적을 쌓아서 천국에 가려고 하는 그것과 정반대예요. 은혜는 선물이죠. 그냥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거죠. 로마서 3장 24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이제 속량이라는 말은 되갚는다라는 뜻이에요. 되갚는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잃어버렸던 것을, 그러니까 잃어버렸던 것을 돈을 주고 다시 되찾아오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되갚는다. 갚았기 때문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 값을 갚았기 때문에 없다는 거죠. 인간에게 죄가. 그래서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이제 죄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셔서 속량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지 않는 거는 않는 사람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갚았는데 그걸 안 믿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죠. 그리고 은혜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죠. 율법을 근데 지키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지키라 그래야죠. 그런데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자가 한 명도 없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율법을 충족시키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율법을 다 지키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없다 그랬거든요. 100가지를 지키고 있다가도 한 가지를 범하면 모든 것을 범한 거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 율법을 범한 죄는 죄의 값이 뭐냐면은 사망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율법을 어기고 죄값을 치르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충족시키는 방법인 거예요. 이 죄값은 죽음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 로마서 6장 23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에스겔 18장 4절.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요한일서 2장 2절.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길이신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기 위한 길이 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리라고 이제 나는 진리에 대해서 증거하러 왔다, 이렇게 자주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라고 제자들한테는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내가 곧 진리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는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내가 진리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깨끗해진 성전이 된, 왜냐하면은 죄들의 사함을 받으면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거든요. 그 깨끗해진 마음에 이제 성령이 오시는 거죠.
새 영을 창조하시고 그 새 영 안에 성령님이 오시는 거죠. 우리가 깨끗해졌기 때문에 성전 삼으시는 거죠. 우리를. 우리 마음을 성전을 삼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은혜라는 거는 뜻밖의 은총을 말해요. 은혜라는 거는 뜻밖의 은총을 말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자기를 죄인, 죄인 하는 사람들을 보면 난 죄인이죠, 죄인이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게 이제 겸손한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속량하셨거든요. 우리를 속량해 주셨으니까 뭐라 그래야 돼요? 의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죄값을 다 치르셨으니까 그거를 믿는 사람은 의심을 하지 말아야죠. 그걸 믿으니까 분명한 사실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믿는 사람은 나는 의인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의심하지 말아야죠. 나는 천국에 갑니다. 그렇게 이제 의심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신뢰하다라는 뜻이죠. 그게. 근데 이제 믿음은 언제 생기냐면 이 성경에 나타난 분명한 사실을 확실하게 알 때 그 믿음이 생기죠. 그러니까 막 그냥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도 어떤 사람이 믿어라 믿어라 해도 그냥 믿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을 알 때, 그 사람을 잘 알고 그럴 때 뭐라 그래요? 내가 너가 그렇게 할 사람이 아닌 걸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거는 그 성경에 나타난 분명한 사실을 알 때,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속임을 받거든요. 왜냐하면은 사단이 주인 되었을 때는 아담이 타락하고 난 후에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을 때는 사단이 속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단의 진을 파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그 진리의 분명한 사실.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진리. 변하지 않는 그 분명한 사실을 알게 될 때 사단의 진이 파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예수님의 보혈로 아, 우리의 죄값이 치러졌구나. 그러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참, 그러니까 이 믿음을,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구원의 길, 이 부분을 참 분명히 할 수 있어야겠다. 이게 왜냐하면 기초이기 때문이에요. 구원의 기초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처음 사랑을 회복해라 하는 것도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똑바르게 되어 있으면 사람이 참 분명한 믿음을 갖고 그렇게 살 수가 있거든요. 참, 내 안에 갇힌 하나님 6장 구원의 길에 대해서 나눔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